자, 햄스터 로봇 스킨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공지사항에도 올렸지만 뭐 노트북이나 컴퓨터가 있는 친구들은 이 강의를 보고 따라 만들면 되고요. 만약에 집에 노트북이나 컴퓨터가 없다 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나눠준 키트 도안에 클래스팅 공지사항의 참고 그림을 참고해서 그림 방향에 맞게 손으로 직접 그림을 그려서 금요일날 가져오면 됩니다. 이 전차시에 햄스터 로봇 스킨 만들기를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 한글 2020이랑 RC를 다운받는 방법 그리고 설치하는 방법을 올렸으니까 그것들을 모두 설치한 후에 이 강의를 봐야 됩니다. 자, 햄스터 로봇 스킨 만들기 하기 전에 우리가 완성할 게 뭔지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스킨의 완성 모습이죠. 원래는 이거 선생님 것만 이렇게 해서 같이 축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왜 선생님 것만 그거 입고 있어요? 저도 만들고 싶어요 하면 그때 만들려고 했던 건데 그냥 같이 만들어 봅시다. 이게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다 스마일로 가렸지만 누군지 다 알 수 있겠죠. 자, 스킨의 모습을, 완성 모습을 살펴보면 먼저 이렇게 볼 컨트롤이 가능한 더듬이가 있고요. 더듬이, 볼 컨트롤이 가능한 더듬이. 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선수나 뭐 캐릭터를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선수의 이름을 쓸 수 있고요. 여기다가. 자, 그리고 응원 문구를 쓸 수 있죠. 응원 문구. 자, 월드 클래스가 되고 싶다는 응원 문구를 선생님은 작성을 했었어요. 자, 이런 햄스터의 스킨, 옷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캐릭터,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이 포켓 몬스터의 그 말할 수 없는 그 친구. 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으로 해도 되고요. 뭐 내가 좋아하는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팀끼리 종류를 통일하면 더 멋진데 원래 같이 하면 연예인 팀, 포켓몬 팀, 축구 선수 팀 할 수 있는데 뭐 친구들은 개별로 그냥 하고 싶은 걸 만들어 오면 됩니다. 자, 같이 만들어 봅시다. 일단 이걸 하기 위해서 네이버에서 그림을 3개 다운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접속해서 다운받고 싶은 그림 검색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위, 옆, 앞 3장을 저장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사진을 받아야 되는지 먼저 알려줄게요. 자, 클래스팅에 선생님이 공지를 올려놨는데 클래스팅 공지에 보면 햄스터 스킨이 있고 참고 그림이 있어요. 햄스터 스킨을 다운받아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스킨을 다운을 받고 자, 스킨 다운로드. 자, 그리고 참고 그림도 다운로드를 받아요. 다운로드 받아지는 위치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대부분 여기 밑에 다운로드 된 게 뜹니다. 자, 선생님 거는 여기 오른쪽 크롬인데 옆에 점점점에서 다운로드에 들어가면 다운이 돼 있어요. 다운로드 위치를 열어보겠습니다. 스킨이 눌러서 잘라내기 해서 옆에 보면 바탕화면이 있을 거예요. 바로 가기에 없으면 여기 밑에 컴퓨터에 가면 바탕화면에 커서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여넣기. 이게 선생님은 이미 있는 거라 덮어쓰기가 뜨는데 여러분한테는 안 쓸 거예요. 안 뜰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여러분들 창을 모두 최소화하고 바탕화면 하면 이렇게 두 개가 다운받아져 있을 거예요. 자, 그림을 이거는 선생님이 저작권이 없는 그림 세 개를 미리 다운받아 놓은 건데 여러분들은 개인이 만들 거니까 저작권 상관없이 쓰고 싶은 그림을 쓰면 돼요. 참고 그림 참고해서 어떤 그림을 받아야 되는지 알아봅시다. 자, 참고 그림 참고하면 이 햄스터 도안에는 총 3종류의 그림이 들어가요. 햄스터 머리 위에 들어갈 커다란 그림, 이 그림의 모양을 한번 보세요.
직사각형의 그림이죠. 위로 길쭉한 직사각형. 그리고 햄스터 앞부분에 들어갈 그림, 옆으로 긴 직사각형. 자, 그리고 햄스터 옆부분에 들어갈 그림. 여기는 뭐 문구를 써도 좋고, 아니면 뭐 긴 그림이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옆으로 길쭉한 그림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모양과 비슷한 그림들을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줘야 나중에 그림이 들어갔을 때 형태가 뭉개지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세 종류의 그림을 다운받으면 됩니다. 이 친구들 보니까 이 그림 다운받는데 엄청 오래 걸리던데 그냥 적당한 그림을 받으면 됩니다. 너무 오래 걸리면 힘들잖아요. 그죠? 그림 다운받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뭐 익스플로러도 좋고 크롬도 좋아요. 선생님 네이버에 접속해서 네이버에 접속하는 방법은 여기 주소창에다가 네이버 쳐서 접속하면 됩니다. 자, 네이버에 접속해서 다운받고 싶은 그림의 종류를 치면 됩니다. 뭐 예를 들자면 저작권이 없는 그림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좋아하는 거 하면 돼요. 저작권이 없는 그림, 저작권이 없는 그림 뭐가 있을까요? 여기. 그래서 여기 이미지 보이나요? 이미지에 들어가면, 검색을 한 후 이미지에 들어가면 다양한 그림들이 있어요. 자, 이 그림들을 어떻게 다운받느냐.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골라야겠죠. 이렇게 길쭉한 그림이면 아까 보여줬던 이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그림이 되겠죠. 이걸 하나 다운받아 볼게요. 자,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이 그림 위에다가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올려서 커서가 올라가서 색깔이 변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면 저장하는 창이 뜹니다. 이 위치를 잘 정해야 돼요. 선생님은 기본으로 바탕화면이 돼 있는데 그래야지 찾기가 쉬워요. 자, 여러분들도 여기 오른쪽에서 쭉 끌어보면 바탕화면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눌러준 후에 이름을 우리 중앙이라고 해볼까요? 중앙. 이름은 막 여러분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만 알아보기 쉽게 선생님은 중앙이라고 할게요. 중앙이라고 한 후에 저장을 눌러주면 됩니다. 저장. 자, 저장. 자, 그리고 또 앞쪽에 쓸만한 그림. 자, 이거를 써볼게요. 이 그림. 자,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참고 그림에서 보면 이 부분에 쓸 수 있는 모양과 비슷한 그림이죠. 자, 마찬가지로 커서 올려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미지는 영어로 그림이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경로는 바탕화면에 놓고 앞에 들어갈 거니까 앞이라고 써볼게요. 앞 저장. 자, 그리고 이제 옆에 들어갈 만한 길쭉한 그림을 한번 찾아볼까요? 길쭉한 그림. 찾다가 길쭉한 그림이 잘 안 보이면 이 형태랑 완전히 이렇게 길쭉한 그림이 안 보이면 적당히 이런 그림이 들어가서 그냥 조금 찌그러진다 생각하고 찾아도 무방합니다. 적당한 그림, 적당한 그림, 적당한 그림이 뭐가 있을까요? 아, 뭐 이 정도 달게요. 선생님은 이 정도면 충분히 찌그러져도 보일 것 같아요. 자, 커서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그림 저장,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세 번째 그림을 다운받습니다. 그림은 3개 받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림을 다운받는데 여러분 그림 다운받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멈춰놓고 그림을 찾으면 돼요. 마찬가지로 바탕화면, 경로는 바탕화면에 이름을 옆이라고 해줄 거예요. 옆, 옆 해주고 저장 이렇게 눌러주면 바탕화면에 내가 중앙, 앞, 옆이라고 해줬던 그림이 3개가 다운받아집니다. 자, 다운받아진 게 보이죠? 이 강의는 비공개로 올려야겠네요. 저작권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앞, 중앙, 옆이라고 그림 3개를 다운받으면 돼요. 자, 이제 그림을 다운받으면 뭘 하느냐. 여러분들이 같이 아까 다운받았던 이제 햄스터 스킨이라고 써있는 걸 열어볼게요. 자, 열면 기본적으로 한글 2020이 깔았기 때문에 2020으로 열릴 건데 혹시 모르니까 다른 방법으로 여는 걸 알려줄게요. 자, 이 햄스터 스킨이란 파일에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연결 프로그램에 보면 HWP 2020이라고 있어요. 이게 한글 2020입니다. 뭐 한글의 다양한 버전을 써도 상관이 없긴 한데 혹시나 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고 똑같이 따라하는 게 좋으니까 한글 버전을 통일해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HWP 2020 그래서 눌러주면 뭐 체험판 사용기간이 30일 남았다는 얘기가 나오죠. 확인 눌러서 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4개의 도안을 여러분들에게 줬어요. 이 4개 다 작업할 필요는 없고 하나만 작업하면 됩니다. 자, 이거를 크게 보고 싶습니다. 크게 보고 싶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화면을 크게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화면을 크게 보고 싶으면 선생님 단축키를 쓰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여기 오른쪽 끝에 부분에 보면 화면 축소 슬라이더라는 부분이 있어요. 잘 보이게 마우스 커서를 좀 바꿔야겠네. 자, 잘 보이게 마우스 커서를 크게 키웠어요. 자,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렇게 슬라이더가 있어서 확대 축소를 할 수가 있죠. 쭉 키워서 크게 놓고 봅시다. 그리고 여기 보면 오르고 내릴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 놓고, 자, 이 녀석을 작업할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참고 그림처럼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그림을 이렇게 넣기 위해서 먼저 그림을 돌려야 돼요. 그림을 돌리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가운데 들어갈 이 녀석은 그림을 돌리지 않아도 되죠. 자, 그림을 돌리지 않아도 되지만 이 녀석이랑 요 녀석, 요 녀석은 그림을 돌려야 돼요. 그림을 한번 돌려봅시다. 자, 가운데 그림. 가운데 그림은 그림을 돌리지 않아요. 앞에 들어가는 그림은 이걸로 해볼게요. 이건 앞인지 뒤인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걸 앞이라고 하고 이것도 그냥 이걸로 쓸게요. 자, 중앙 그림은 돌리지 않아요. 앞에 그림은 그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RC로 가서 이미지 회전하기. RC가 다 깔려 있어야 돼요. 다양하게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여러분 컴퓨터에 뭐가 깔려 있는지 모르니까 무료 프로그램을 설치를 한 거예요. 자, 이미지 회전하기 눌러서 자, 그림을 반대로 뒤집혀야 되죠. 자, 90도로 한 번, 90도로 두 번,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지금 예시의 이미지랑 똑같죠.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면 다음에는 얘가 성공적으로 뒤집혀진 그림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기존에 있던 그림은 지워도 됩니다. 지우고, 자, 이 옆에 그림은 두 가지 버전으로 뒤집어야 돼요. 어떻게 뒤집느냐, 이렇게 윗부분이 이쪽을 보게 하나, 윗부분이 이쪽을 보게 하나, 이렇게 두 개 뒤집으면 되죠. 자, 마찬가지로 옆에 그림 누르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RC로 가서 이미지 회전하기. 자, 90도 한번 해서 저장하고, 자, 저장. 90도로 된 애 하나 저장됐죠. 자, 한 번 더 오른쪽 버튼 눌러서 RC 이미지 회전하기. 자, 이 이미지 회전하기 뭐랑 이미지 다운받기 그리고 한글 다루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지금 스킨 만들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배워놓으면 좋아요. 자, 90도 한번. 자, 여기 보는 거 하나 만들었죠. 두 번, 세 번 눌러서 이쪽 보는 것도 만들 거예요. 자, 확인. 오, 이미 존재한대요. 존재하면 안 되죠. 이름을 바꿔야겠네요. 이름을 바꿔야지. 다시 들어가서, 자, 이미지 회전하기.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회전 2 하고 저장하면, 자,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 4개가 만들어졌죠. 자, 이 그림을 이제 한글에 다시 돌아가서 넣어 볼 거예요. 자, 어떻게 넣느냐. 자, 블럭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뭐 이게 끌어보다 보면 자동으로 블럭이 잡히는데, 블럭이 안 잡힌다고 할 수 있으니까 확실한 방법. 자, 가운데를 클릭하고 F5를 누르면 블럭이 잡힙니다. 이렇게. 예. 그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자, 못 따라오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세요. 뒤로 돌려서. 자, 그 다음에 배경, 그림 하면 이렇게 그림을 찾는 화면이 뜹니다. 우리 그림을 다 어디다가 다운받아 놨죠? 바탕화면이죠. 바탕화면 클릭. 자, 그림이 어떤 건지 문자만 보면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어려우면 여기 보기 옵션 탭에서 큰 아이콘 누르면 그림 형태로 보여요. 그럼 더 찾기가 쉽죠. 여기는 가운데 이 중앙 그림 넣을 거니까 중앙 하고 문서에 포함이 체크가 자동으로 돼 있습니다. 이거 지우면 안 돼요. 자, 열기 누르고 적용.
설정 누르면 가운데 곰 그림이 들어갔죠. 되게 귀엽죠? 자, 그 다음에 앞에 넣을 거예요. 앞에도 마찬가지로 블럭 잡는 방법. 클릭하고 F5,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자, 배경에서 그림 누르고 그림은 여기 눌러서 경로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 보이죠? 이 폴더 모양인데, 자, 눌러서 자, 앞부분에 들어갈 거 아까 돌려놨던 앞부분 열기 하고 적용, 설정 해주면 되죠. 자, 오른쪽, 자, 클릭하고 F5 눌러서 블럭 잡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자, 배경, 그림, 폴더 눌러서 자, 이쪽에가 머리가 이쪽으로 가는 그림을 골라야 되죠. 이거. 자, 열기, 적용, 설정. 자, 반대쪽. 자동으로 블록이 잡혔네요. 자, 눌러서 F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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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5 여러 번 누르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마우스로 다시 클릭하면 이렇게 블록이 잡히죠. 자, 오른쪽 버튼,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배경, 그림, 폴더 모양. 자, 머리가 이쪽으로 된 그림 해서 열기, 적용, 설정 하면, 와, 이제 거의 뭐 한 90% 만들었어요. 90%. 자, 여기에 이제 이름만 넣어주면 돼요. 이름을 뭘로 할까요? 뭐 여러분 개인 이름으로 해도 되고 여기 뒤에 그림에 맞는 그림으로 해도 돼요. 자, 예시에 선생님은 그 이름 뭐라고 했죠? 햄스터라고 했네. 햄스터. 여긴 곰인데 햄스터라니. 곰이라고 할 거예요. 저는 곰, 곰, 곰. 곰곰곰이라고 하고, 이 곰곰곰 글씨를 이 친구 글씨처럼 예쁘게 한번 바꿔볼게요. 자, 곰곰곰 글씨하고 위로 가서 서식이 아니네요. 자, 입력에 보면 글맵시라는 게 있어요. 글맵시. 글맵시 보입니까? 글맵시 눌러서 자, 어떤 글로 할까요? 뭐가 예쁜가? 자, 곰이 파란색이니까 선생님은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파란색. 컴퓨터가 느려서 굉장히 반응이 늦네요. 녹화하면서 하니까. 내용을 입력하세요. 곰, 곰, 곰.
적용, 설정. 이 곰곰곰은 지워도 됩니다. 지우고, 아이고 아이고, 곰곰곰을 지워요. 응? 자, 뒤로 가기. 지우기는 커서를 갖다 놓고 키보드로도 움직일 수 있어요. 지우기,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 여러분들 엔터키 위에 있는 그 화살표 모양이 백스페이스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해다가 실수했다. 다 지웠었어. 어떻게 하면은 키보드에 있는 컨트롤 버튼 CTRL이라고 써 있어요. 그거랑 Z, 한글로 키역 써 있는 데 있죠. 거기 누르면 뒤로 가기 다시 살려내요. 걔네가 CTRL 이랑 키역 Z 버튼 함께 누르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Z 버튼 누르면 뒤로 가기에서 다시 살려낼 수 있습니다. 혹시나 하다가 날아가면 컨트롤 Z 버튼 눌러 살려내도록 하세요. 자, 이 그림이 여기 옆에 치우쳐 있으니까 보기가 싫죠. 자, 글씨 누른 다음에 편집 탭으로 가서 편집 탭에 없나봐. 왜 없죠? 선생님 항상 단축키를 쓰기 때문에 이게 어디 붙어 있는지 잘 몰라요. 어디 있을까요? 편집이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자, 꼭 가운데 정렬할 필요 없고 그냥 그림 이렇게 두는 상태에서 꼭 끌어다가 가운데다가 놓으면 되네요. 자, 이렇게 했으면 완성이죠. 완성. 참 잘했어요. 자, 나머지 3칸 있는데 뭐 내가 스킨을 여러 개 만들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4개 다 만들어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 스킨 만드는 거는 이 다음에 있는 햄스터 코딩 과제를 다 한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하도록 하세요. 이거 하다가 하루가 다 가면 안 되니까. 자, 이제 저장할 거예요. 저장을 꼭 잘해야 돼요. 자, 파일 눌러서 저장하는데 여기 이렇게 블럭이 잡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그 부분만 저장이 되니까. 블럭이 잡혀 있으면 어떻게 지우느냐? 더블 클릭. 이런데 더블 클릭 따닥 해주면 블럭이 없어지죠. 자, 파일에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바탕화면에다가 햄스터 스킨하고 이름에 자기 이름을 쓸게요. 가로 열고 홍길동, 언제나 늘 홍길동이죠. 그래서 저장. 자, 이렇게 됐으면 바탕화면에 내가 저장한 홍길동 파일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 파일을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면 됩니다. 메일 주소는 클래스팅의 공지사항 또는 유튜브 링크 하단 또는 과제에 세 군데 다 쓰긴 그렇고 과제에다가 써줄게요. 과제에다가 선생님 메일 주소로 이 파일을 보내면 금요일날 선생님이 컬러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햄스터 스킨 만들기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르는 거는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 이거를 아무리 잘 알려줘도 꼭 이상한 데를 잘라가지고 열심히 만들어 놓은 걸 버리더라고요. 자, 금요일날 같이.